나도 근데 연애를 조금 이렇게 뭐 좀 해본 편이긴 한데 하면 할수록 좀 잘 모르겠다. 왜냐면 그 책 읽었어 혹시? 화성에서 온 남자, 금성에서 온 여자.
아, 유명하지.
화금남녀.
응, 응, 응.
거기서 봤던 말 중에 나 제일 기억에 남는 말이 뭐냐면은 남자는 마음속에 방이 하나 있고 여자는 마음속에 방이 여러 개 있대.
음.
그래서 추억의 사람들이 남자가 마음속에 방이 하나 있어서 그러니까 그 죽을 때까지 첫사랑을 못 잊고 여자들은 방이 한 마음속에 여러 개 있어서 들어갔다 나왔다 이 사람 추억했다 저 사람 봤다가 이 사람 기억했다가 이렇게 추억을 계속 곱씹는데 이게
음.
아,
여자와 남자의 가장 큰 차이점이래. 맞는 것 같아.
음.
남자는 죽을 때까지 첫사랑 못 잊는다 막 이런 말 많이 하잖아.
아, 그런 말이 있긴 하지.
남자 첫사랑 못 잊는다는 말은 진짜 맞는 게 이건 진짜 내 썰이야. 우리 아빠가 문신이, 아니 아빠 나왔어. 아빠가 문신이 하나 있는데 너무 잘 보이는 여기에다가 A가 있는 거야. 그래서 나는 어렸을 때는 아빠, 아빠 왜 맨날 여기 A 이거 뭐야? 이랬는데 아, 인생을 A처럼 살고 싶어서 항상 이렇게 대답했어. 근데 내가 진짜로 진짜로 근데 18살 된 이후로 엄마가 얘기했어. 야, 그거 애경이잖아. <laughs> 애경. 애경이 뭐야? 니네 아빠 첫사랑 애경이. 아우 진짜 피부과에서 문신 지우는 거 돈 비싸가지고 A 아직도 안 지우는데 엄마 그 꼴도 보기 싫다고. 이거 진짜 내가 사진 찍어서 제보할 거예요. A가 아직도 그 옛날에 해가지고 초록, 아예 초록색으로 A가 있거든요. 뭔지 아시죠?
뭐를 했는지 문신?
아니에요.
어? 왜?
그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남자는 첫사랑 얼마나 좋아했으면 이걸 새겼겠어.
음.
이걸 새겼겠어.
그치.
로드킬 당한 거 되게 많이 보잖아. 보통 남자들 반응 어때?
그냥 이러면서 안타까워하면서 지나가는 사람도 있고.
그냥 막 불쌍하다라든지 막 이러잖아. 근데 어떤 오빠가 운전하다가 갑자기 아, 내 눈을 이렇게 가렸어.
잠깐만, 뭐야, 뭐야.
뭐야.
근데 멋있다.
현빈이야 뭐야. 부정이야 뭐야.
어.
눈을 이렇게 싹 가렸는데 왜 그래?
응, 응,
왜 그래 오빠? 딱 보니까 보면 안 될 게 있어서.
음.
거의 비연이 소설 주인공이네.
아, 나도 그런 적 있어. 남자가 급정거를 하는데 갑자기 이렇게, 미안. 이렇게.
잠깐만, 잠깐만, 이게 위치가 여기였어.
언니, 나는 한 번도 급정거를 100번이나 했는데 그냥 진짜 목 울 때를 치더라고.
나라야, 나라야. 이렇게 쳐졌겠죠?
목 울 때를 치더라고. 이거 진짜 다 걸고. 막 아니 진짜 미안. 이게 아니라 진짜 목 울 때를 치더라고. 아이고.
나는 첫 생리도 되게 기억나. 중학교 2학년 2004년 때 노무현 대통령 당선일에 딱 했어.
나 되게 늦게 했구나.
2학년 때. 언니 빨리 했어?
난 초등학교 때 했는데.
근데 키 엄청 컸다.
나는 우리
발육이 남다르잖아. 야, 뭘 나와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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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너무 부러워. 아, 진짜.
근데 원래 우리 외가 친가가 다 키가 커서
음.
타고난 거구나.
약간 그런가?
아니, 언니 시선이 자꾸 거기로 갈 수밖에 없어 지금.
죄송합니다, 여러분.
야, 너 어디 보냐 너?
나 이러고 있을 거야.
야!
어디 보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지금? 누가 다들 뭐야?
아니, 촬영에 집중을 해야 될 거 아니야? X가 진짜 지금 계속 가운데에서 촬영하는 이유가 있었어. 저 새끼 진짜. 새끼 잘라주세요. 이 개새끼가 이 새끼야. 나는 쳐다보지도 않더라 아주. 정말 내가 붙는 걸 입고 왔어야 됐어. 아유, 저 쌍놈 새끼 진짜. 아유.